중국집에 왔는데 복먹 혹은 부먹이 아니라 찍먹으로 따로 주셔가지고 반만 먹겠습니다. 반영이 돼 있다는 게 좀 재밌어서. 여기는 린우드라는 곳이고, 린우드가 시애틀의 한인타운 중에 하나라고 소개를 해도 문제가 없을까요?
아, 네네.
한인분들이 거주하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오렌지 카운티처럼 그런 느낌. 맛있다. 와, 맛있네요.
네, 많이 드세요.
The jjajangmyeon right here. Regular one.
레귤러.
Regular, 오케이.
시애틀에서 그 파교분들이 좀 하시는 데도 있어요. 그렇고
This is your 간장 and might be salty for you.
소스 a lot 조금씩 넣어서 비벼 먹으라고. 아, 무조건 맛있을 것 같은데요?
짜장면 같은 거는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For you.
어허.
Thank you.
아, 맛있어요. 이 이상을 원하세요? 되게 맛있는 편인데 이 정도면?
다행입니다. <laughs>
와, 이 정도면은 제가 항상 비유를 그렇게 해요. 저희 동네 광화문인데 광화문에 이 정도 수준의 짜장면집이 생기면 줄 서요. 춘장을 아끼지 않은 맛, 이게 제일 중요한데 간짜장에서. 더 진하게 먹을 수 있도록 소스 많이 준 게 대박이다. 아, 옆에 계신 분은 저희 태권도장 관장님이라고 소개를 해드려도 될까요?
아니, 상관없어요.
태권도장을 너무 가보고 싶었는데 항상 어쩌다가 보니까 촬영이 항상 안 됐어가지고 소중한 기회를 얻게 돼가지고 허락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와, 이게 참 한인타운 올 때마다 느끼는 게 옛날 맛들을 간직하고 있는 게 되게 좋아요. 요새는 다 찹쌀탕수육으로 바뀐 거 아세요? 한국은? 되게 옛날 클래식, 짜장면도 클래식.
요즘 젊은 세대 말고는 우리 이민 세대는 이민 왔던 그 연도 거기에 딱 멈춰 있어요.
그 음식도 그런 것 같아요.
생각 자체도 멈춰 있고 시대에 따라가야 되는데 옛날 그거는 못 잊죠. 맛도 못 잊고.
해물들 볶은 상태만 보면 알 수 있어요. 되게 잘 볶았어요. overcook 되지 않게. 깐풍기도 대박인 게 고추를 어떻게 이렇게 잘 썼나 모르겠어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비주얼이. 고추 향이 너무 좋아. 근데 이 정도 수준이면 시애틀이 아니고 그냥 미국 안에서도 잘하는 중국집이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옛날 맛이 그리워서 뭐 향수가 좀 있어서 더 맛있게 느껴지지 않았나. 그래서 약간 그렇게.
아, 근데 다들 그러세요. 미국에 계신 한인분들은 아, 그래도 짜장은 아직 안 됐어, 국밥은 아직 안 됐어, 떡볶이는 아직 안 됐어. 이 소울 푸드들은 충족이 안 되나 봐요. 미국 땅에서 먹으면은.
네네네. 가격도 이미 일단 너무
아, 너무 비싸니까. 그쵸. 항상 먹는 음식은 낸 돈에도 비례를 하니까 생각 안 할 수 없으니까. 이 짜장도 지금 어떻게 보면 팁까지 해서 거의 3만 원 돈인 거잖아요.
예, 생각 안 하고.
린우드 분위기가 시골 느낌이라고 느끼면 맞나요?
네, 시골이에요, 여기.
진짜 시골인데요? 한국 분들이 여기 흩어져 거주하시는 거네요. 그러면? 약간 강원도 느낌인데? 제 느낌은? 공기 너무 좋고 캐나다 같다. 근데 캐나다 로드 트립 할 때 시골 구석구석 가면 이런 느낌 되게 많았는데, 미드나 영화에 나오는 전형적인 미국인들 그 시골의 거주단지 같은 느낌? 시애틀 조금만 나왔는데, 많이 나오지도 않고 조금만 나왔는데 이런 느낌이고, 이쪽에 태권도장이 있다고 합니다. 한국의 무술을 세계로 전파하고 있는 태권도장을 꼭 가보고 싶은 게 호기심 중에 하나였는데, 와, 여기 보면은 멕시칸 퓨전 있고 뭐 barbershop 같은 거 있고, 여기 그냥 미국 현지인들이 여기서 생업을 하시고 자영업을 하는 곳인데 여기에 태권 있어. 태권. 이게 진짜 신기해요. 여기 현지 비즈니스 사이에 태권도장이 딱 있는 거야. 우리가 태권도장을 생각했을 때 뭐 한국에서는 뭐 운동하고 어린 아이들 거기서 태권도 배우고 이런 단순한 교습소로 생각을 하는데, 미국에서의 태권도장의 위상이랑 라든지 아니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게 미국인들은 도대체 왜 한국의 태권도를 배우는지 그런 것들을 좀 알아보고 싶어갖고 자세하게 한번 들여다보러 왔습니다. 바로 저기 앞에 태권도라고 써있는 여기 현지인들밖에 안 보여요. 지금 보이는 거는 enrolling now, 지금 enroll 하면 이제 등록하다라는 거거든요. 등록을 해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되게 신기하다. 와, 한국인이 아예 없는데? 태권도장에, 한국 태권도장에. 아니 이게 너무 신기한데? 직접 와보는 건 처음이라서 안에 꽉 찬 거 봐. 와, 오, 여기 학부모님도 막 기다리시면서 우리 아이가 태권도를 하는 모습을 보고 계신 것 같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조 관장님, martial art 하면은 무술이 그냥 무술? 이게 belt graduation 해가지고 심사 보는 건가 봐요. Black red belt, 그러니까 품띠인가? 아무튼 그거는 4시 반에 일찍 오고 유니폼 full 착용하고. 어우.
There you go. Good job. You understand. All right. Robin. All right. Excellent, everyone. Time Tigers, when you go home, listen to your What is the parents?
아, 예절을 배우네. 한국식 예의.
One more time, when you go home, listen to your
부모님 말씀 잘 들어라 이런 얘기.
Okay, everyone. 차렷. 국기의 경례.
국기에 대한 경례.
Parents.
Be a good person. Knowledge in my mind. Honest in my heart. Strength in my body to make good friends and be a black belt leader.
감사합니다.
<laughs> 와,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everyone, 천천히. 듣는 자세. Philippines straight back, right? Alright, everyone, stand up, please. Very nice, very fine, very nice. Alright, alright.
팀워크, 협동심, 단체 생활 이런 것도 배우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let's go. Tomorrow, I'll give this class schedule. 2 ages, time, tomorrow you
내일 직접 상담해 주시는 모습인 것 같아요. 한국인이 거의 없구나. 태권도가 지향하는 뭐 정신적인 가치 이런 거를 배우고 싶어하는 부모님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아이들을 맡기는 것 같아요. 동양의 가치를 배우려고 하는. <laughs>
우리 아가들 좀 이따 나중에 <laughs>
주로 어느 나라 사람들이 많아요?
보통 옛날에는 뭐 백인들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추세가 많이 바꿔져서 인도, 필리핀, 베트남, 중국, 타이완, 한국 분들은 가끔 있긴 하지만 또 많이는 없습니다. 이제 많이 관심을 갖고 있죠.
한국 문화를 배우러 오는 건가요? 아니면 왜 여기 태권도를 배우러 오는 거예요?
아시다시피 태권도는 모든 면에서 보약입니다. 와서 운동을 함으로써 성장 발육에 도움을 주고 또한 자유분방한 아이들을 respect, attitude, confidence, 예의도 배우고 학부모들이 너무 좋아하죠. 애들이 예의 바르지고 부모님이 눈물 흘릴 정도로 애들이 달라집니다.
진짜 눈물 흘릴 정도로요? 그럼 좀 무례한 친구들도 바뀌는 게 보이세요?
당연히 보이죠. 물론 하루아침에 안 바뀌지만 이제 보시다시피 와서 큰 소리 하고 자기가 할 거 배우고 또한 자신감 생기고 여기에서 항상 예의를 중점으로 인성교육 가르치니 애들이 당연히 예의가 달라지죠. 그래서 인사하는 법에 예의가 있어요. 인사를 공손히 하는 자체부터도 마음에 인성이 자라나는 거죠.
네, 아까도 보니까 부모님에 대한 얘기를 많이 막 하더라고요.
네. 지금은 5살 됐어요. 근데 너무 재밌어하고 또 바꿔가지고 자신감 생기고 아기 때는 막 울고 막 이제 잠자고 일어나서 하기 싫다는데 지금은 먼저 와갖고 뭐 하려고 하고 있고.
바이바이.
Okay, everyone, 듣는 자세. Everyone. Yes, sir. One step forward. 무릎 운동 시작. 하나,
와. <laughs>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How much of confidence? Super loud or super kick higher? She's louder, yeah. All right. Wonderful. 아야. 이제 발 바꿔. 슈. 감사합니다, 사모님. 뒤로 돌아. 카운트 10 하나,
와, 다리 찢기 모임.
둘, 둘, 아홉, 열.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Yes, sir. No pain. No gain. Always no pain, no gain. Whatever you better, you try your best. Whatever one. Yes, sir. 일어서. Yes, sir. 바른 자세.
바른 자세.
Very good. Oliver.
Yes, sir.
You can see how much discipline. Super power. Awesome. Sure. Everyone, I'm very happy. She's much, much better improvement.
Thank you, sir.
All right.
Thank you, sir.
All right. Confidence and respect. Best thing is respect. All right, everyone? Yes, sir. 네, 경례 감사합니다.
네가 높아요.
Sir, my name is Wesley Miller. I'll be testing for my grandma to send sir.
태극 6장.
You counsel. Ready?
1, 2, turn 3. Step forward, block punch.
Oh.
아,
Okay, sir. 2, 4, 7, 8.
Like that. Good job.
3, 1,
듣는 자세. How old are you? 13 time kick, okay? Count out. 오케이, 한번 good.
여기 앞에 지금 학부모님들이 기다리고 계신 느낌이죠. 그죠? 와, 아직도 교육 열기가 뜨겁습니다. 지금 <laughs> 수업이 끝나질 않아. 한국의 문화뿐만 아니라 한국의 정신을 알려주시는 느낌도 있네요.
그렇죠. 이 태권도가 K 문화의 원조죠. 국위선양하고 미국 사회 정신세계로 착 자리 잡는 게 참 대단하죠.
이게 정신세계로 들어간다는 게 참 쉽지 않은 거잖아요.
그 전에 왔던 선배님들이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요.
태권도 1세대 분들도 계신 건가요, 그럼?
저는 1세대고 그 전에 왔던 그 60년대 초에 와셨던 분, 그분들이 많이 고생하셨죠. 95년도에 왔고요.
95년도에는 태권도 인지도가 어땠어요?
그 뭐냐 올림픽 들어간 뒤로 조금 이제 활성화됐지만 태권도라는 단어를 잘 모르는 분도 많았어요. 차츰차츰 옛날에 가라데에서 이제 태권도로 이렇게 변이 이제 뭐냐 발전이 됐죠. 또 올림픽에 공식적으로 이렇게 종목 채택돼서 이제는 뭐 다른 나라에서도 아주 멋진 음악과 함께 멋지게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많이 거기에 힘을 또 받고 있습니다.
너무 신기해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한국말을 하면서 그럼 한국에 눈을 더 뜨겠어요, 그럼 나중에.
관심을 많이 갖고 또 나름대로 가서 또 한글 학교 가서 한글도 배우고 배워와 가지고 저한테 뭐 안녕하세요 아니면 뭐 드라마에서 보는 이야기 다 또 이야기 해줄 때는 제가 너무 진짜 감동이고.
네. 네. 태권도장이 이제 한국인들한테는 한국의 문화의 근본을 조금 유지하게 해주는 교육기관이라는 얘기를 들어갖고 한국인 부모님들이 많이 맡기겠구나 생각했는데 한국인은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외국인들이 많이 있죠. 거의 한 98% 이상이 외국 사람으로 하고 있어요.
네.
Okay, line up. 시범단.
시범단.
네.
졸라 멋있어. K-팝 같아.
부모님에 대한 감사, 선생님에 대한 감사, 동료들에 대한 감사.
Summer picnic two times a year.
공지사항 나가고 있어요.
Right, everyone?
부모님 저기 보고 계시니까.
Everyone, welcome.
Thank you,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Now you're dismissed. Good job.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켜보는데 가슴이 뜨거워지는 느낌 있잖아요. 계속 예의 말씀하시고 존중 이런 거 말씀하시니까.
A가 애들한테 파고들어서 인성으로 켜서 앞으로 사람이 정말 착한 그런 사람이 되기를 저는 바랍니다.
네.
또 그렇게 잘하고 있어서 저는 너무 좋습니다. 31년째인데 그때 배웠던 학생들이 자기 애들을 데리고 다시 오고 있어요.
네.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때 자기의 뭔가 정신을 잘 잡아줬다고 생각하는 거나 가장 뿌듯한 때는 언제이신 것 같으세요?
학생들이 이렇게 변화돼서 그런 모습을 보고 있을 때 너무 보람 있고 또한 학부모 형들이 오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다고 애기가 변화하고 잘 자라고 있다고 감사할 때에 정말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일 어려워하는 건 뭔 것 같으세요?
너무 자유분방하다 보니 A와 discipline attitude를 가르쳐주기 때문에
처음에 그런 거를 어려워해요. 여기 친구들은 좀
처음에는 안 하던 일이기 때문에 많이 어렵죠. 그리고 처음에는 차렷 격려도 모르고 인사를 모르는데 처음에는 어색하고 하죠. 그렇지만 한 1주, 2주, 3주 이렇게 가다 보면 자기들이 이제 좋아해서 하고 그게 아 A구나. 부모님도 좋아하니까 아 이게 칭찬받는 일이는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 명도 대충 하는 친구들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편히 앉을 때는 바른 자세. 특별히 강조를 하죠. A, discipline, attitude.
특별히 더.
그래서 태권도는 와서 인사하는 법부터 제대로 배우면 인성이 제대로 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사를 되게 아까 엄청 중요시 가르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사람이 어느 정도 인사를 하나에 따라서 그 사람이 벌써 respect가 얼마나 깊은지 볼 수가 있습니다.
제대로 안 하니까 앞으로 똑바로 서서 마주보고 인사해라 이런 것까지 말씀해 주셔서 그게 되게 감명 깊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들 뭐 다음 주에 또 퍼레이드가 있어요. 4th of July 독립기념일이라 가서 퍼레이드 했고 이번에 또 가고 주류 사회에 행사가 있는 곳마다 다 쫓아다닙니다. 워싱턴 저는 거의 행사 있으면 제가 거의 가고 있습니다.
진지한 게 되게 인상 깊어요. 표정이나 이런 게. 미주 한인회 서북미 연합회 회장님이셨군요. 앞으로 목표 같은 게 있으시다면 혹시?
태권도는 저의 인생입니다. 끝날 때까지, 제 인생 끝날 때까지 저는 태권도를 주위에 알리고 전파하고 가르치고 그게 제 사명입니다. 제가 다른 건 해본 거 없고 태권도만 해왔기 때문에 사명을 갖고 해야죠. 그리고 이제 제가 이번에 여기 사는 린우드 시에 시의원에 지금 도전하고 있어요. 시의회에 가면 시에서 할 수 있는 태권도를 어떻게 또 전파할 수 있는가 그걸 또 다시 또 모색해 보겠습니다.
Front kick snap. Ready? What? 1, 2, 2.
Three. Three step. Four. Four step. Five. Five step. Switch legs. Hey, what? One step. Keep your hands up. Two. Two step. Three. Three step.